방글라데시 20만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버 팀 아짐키야가 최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을 저격하는 동영상을 게시해 화제다. 11일 팀 아짐키야 유튜브엔 김 위원장을 언급한 4개의 게시물이 잇따라 올라왔다. 이 중 가장 높은 인기를 끈 영상은 정은아 오물풍선 그만 날려 영상이다. 팀 아짐키야는 해당 영상에서 정은아 오물풍선 그만 날려라는 피켓을 들고 1분간 다양한 춤을 춰 약 40만의 조회수를 기록했다. 이들은 자체 홈페이지를 통해 원하는 문장을 입력하고 일정 금액을 지불하면 춤을 추며 신청 메시지를 계속 읽어준다. 최근 북한이 오물풍선을 지속적으로 날리는 것을 본 네티즌들이 동영상 제작을 신청한 것으로 추측된다. 팀 아짐키야는 오물풍선 영상 외에도 과거 중국의 동북공정이나 일본의 독도 문제 등까지 거론하면서 한국인 구독자들의 이목을 사로잡았다. 특히 한국인 구독자의 신청 횟수가 급증하면서 팀 아짐키야의 한국어 실력도 덩달아 늘어가고 있다.